안녕하세요. 차굴러가유 이지훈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정말로 오랜만에 리뷰를 하는 차량으로 가지고 나와봤는데, 수입 SUV 중에 패밀리카 대표격인 집채만한 준대형 SUV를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이 차량이 공식 센터에서 8000km마다 주기적인 오일 교체를 해놨던 그런 차량입니다. 오일 교체만 해줘도 이렇게나 상태가 좋아요. 아무튼 오일 교체만 해놨냐? 아니죠. 미션 오일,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 심지어 타이어 4짝까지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 라고 재롱 한번 부려봤고요. 아무튼 이렇게 소모품적인 것들을 한 100만원, 150만원 정도 수리를 해놓으신 차량입니다. 요거를 가져가시는 분들은 그 돈 벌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차량 너무나도 관리가 잘 되어져 있는데 바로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하시죠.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포드사의 익스플로러 3.5 리미티드 차량으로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3.5 리미티드이기 때문에 최상위 옵션 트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이 옵션이 엄청나게 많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차량 간단한 스펙, 2016년식 페이스리프트가 적용이 된 모델이고요. 무사고 차량의 주행거리 17만 누수 없는 차량으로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17만이라고 했다 치면은 또, 아, 키로수가 너 엄청나게 많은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솔직히 제가 생각해도 조금은 많습니다. 근데 이 차량을 한번 보신 분들은 그 생각이 안 나실 거예요. 키로수는 숫자에 불과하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만큼 아주 깔끔한 관리 상태를 가지고 있는데, 진짜 제가 딱 봤을 때, 아, 차 관리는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라고 새삼 느낄 수 있던 그 정도 차량 관리 상태를 가지고 있던 녀석입니다. 자, 오늘 차량 가격은 1490만원에 판매할 예정인데요. 페이스리프트가 들어간 모델이지만 페이스리프트가 들어가지 않은 14년식, 15년식, 14만, 15만 킬로 가격이랑 동일 금액에 저희가 판매할 예정인데요. 게다가 소모품까지 100만원, 거의 200만원 가까이 다 관리를 해놓은 차량이 1490만원이다. 진짜 있을래야 있을 수 없는, 현실 세계에서 존재하지 않는 가격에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위쪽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는 한 분만이 오늘의 차량 주인이 되실 수 있으실 것 같네요. 자, 제가 키가 180이 조금 안 되는데요. 제 허리춤보다 좀 위에 있는 준대형 SUV 차체를 같이 보고 계신데요. 일단은 전면부 디자인을 한번 봤을 때는 살짝 모하비가 살짝 생각나는 아주 우람하고 웅장한 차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위쪽 캐릭터 라인도 네 발로 로보트처럼 이제 돼 있기 때문에 살짝 각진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이뻐 보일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일단 페이스리프트가 들어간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헤드라이트 자체도 면발광 스타일의 LED 라이트가 아주 밝게 보인다는 거 같이 보고 계시고요.
밑에 범퍼 자체도 페이스리프트 적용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안개등도 디귿자 형식으로 아주 이쁘게 바뀐 그런 현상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이 차량의 전면부 옵션은요, 전방 카메라, 그리고 전방 센서, 그리고 정말 중요한 고가의 옵션 ACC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네요. 자, 측면부 한번 같이 보실 텐데, 와, 정말로 큽니다. 엄청나게 큼직한 준대형 SUV의 차체를 다시 한번 보고 계시고요. 외관 관리 상태 너무나도 깔끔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측면부 옵션으로 잠깐 살펴보시면은 컴포트 액세스와 후방 감지 센서까지 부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일단 포드사 자체에 이렇게 시크릿 도어, 이렇게 비밀번호까지 누를 수 있다는 그런 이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드 스텝까지 마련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아무리 큰 차라고 해도 좀 조그만한 초등학생 자녀분들도 충분히 차에 편하게 올라타실 만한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타이어도 아까 제가 교체를 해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타이어 tread가 거의 100%입니다. 90% 정도 남아있는 타이어 tread. 이 타이어 언제를 교체해놨냐? 23년도 42주차. 그러니까 작년 한 11월 정도에 이 타이어 4짝을 다 교체를 해놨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전면부는 모하비 같았다면 뒤쪽은 아주 이쁜 도시적인 팰리세이드 같은 그런 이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일단은 이 차량 뒤쪽도 엄청나게 빵빵합니다. 그리고 디퓨저 쪽도 이렇게 마후라가 두 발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뭔가 고급진 느낌까지 많이 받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같이 보시면 전동 트렁크는 당연히 부착이 되어져 있고 작동 상태 너무나도 좋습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보세요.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6대4 폴딩을 미리 해놨는데 엄청나게 넓습니다. 그리고 관리를 너무나도 끔찍이 해주셔가지고 이런 매트까지 고가로다가 주문을 하셔서 장착을 해놓으셨고요. 제가 들어가서 누우면 이거는 그냥 집채가 아니고 집이 따로 없습니다. 이야, 자, 너무 넓어요. 엄청나게 넓은 사이즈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진짜 차박이나 캠핑 이런 거 가셔가지고 차가 좁아서 좀 불편하다 라는 생각은 전혀 안 드실 만한 트렁크 공간 가지고 있는 차량이네요. 실내 공간으로 넘어와 봤는데 진짜 준대형 SUV답게 엄청나게 큽니다. 진짜 우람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야감도 탁 트여 있고 본네트 끝까지 보이기 때문에 아무리 큰 차라도 초보자들도 운전하실 수 있을 만한 그 정도 시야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일단 계기판 먼저 한번 보실게요. 계기판에 경고등 하나 없는 모습 같이 보고 계시고 밑에 쪽으로 17만 킬로라는 실주행거리 같이 확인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는 대신 전방 추돌 감지 센서 이제 빨간불로 들어오니까 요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오토 라이트 버튼과 함께 3단계 메모리 시트까지 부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 이렇게 우드 라인도 무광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뭔가 더 고급진 듯한 느낌 많이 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핸들 쪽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 핸들 쪽에 양쪽으로 트립 컨트롤러 위쪽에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최고 중요한 옵션이죠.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 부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이쪽으로는 핸즈프리 버튼, 그리고 뒤로는 paddle shift 기능까지 부착이 되어져 있고, 이쪽으로 보시면 그 키가 작으신 분들을 위해서 그 브레이크 패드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까지 부착이 되어져 있네요. 자, center fascia 콘솔 박스 쪽 한번 같이 보실 텐데 너무나도 간결한 디자인을 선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터치식으로도 되지만 밑에 쪽으로도 버튼식으로 준비가 다 되어져 있기 때문에 터치가 좀 불편하신 분들은 버튼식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부착이 되어져 있네요. 자, 제가 다리가 엄청나게 길어서 그런지 legroom 공간은 별로 안 남습니다. 거짓말이고요. 이걸 엄청나게 뒤로 해놔서 그렇고 저보다 좀 왜소하신 분들은 진짜 넉넉한 사이즈를 보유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트 포지션도 엄청나게 편안합니다. 근데 여기서 더 편안해질 수가 있어요. 이렇게 뒷좌석 폴딩 시트까지 있기 때문에 뒤쪽으로 각도 조절해 놓으면은 진짜 한 600km 서울에서 부산까지 편안하게 가실 수 있는 그 정도 시트 포지션에 위쪽으로 에어 벤트가 있습니다. 송풍구가 여기 달려 있기 때문에 더욱더 빠르게 더 시원하고 따뜻한 주행을 즐기실 만한 그런 차량이네요. 솔직히 이 차량이 7인승이지만 3열은 타지 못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들어오니까 사도세자가 생각이 나는데 사도세자도 이렇게 불편했을 거라 생각하니까 눈물이 앞을 가리네요. 아무튼 그렇고 7인승이지만 뒷좌석은 못한다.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차굴러가유 이지훈 팀장과 소모품이 다 교체가 이루어져 있는 포드 익스플로러 같이 한번 보셨습니다. 진짜 집채만한 사이즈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캠핑, 차박, 낚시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제격인 그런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뭐 그분뿐만이 아니고 패밀리카를 찾으시는 분들한테도 너무나도 좋을 가격인 것 같습니다. 자, 1490만원 진짜 전국에서 최저가, 엄청나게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위쪽에 보이시는 번호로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앞으로도 이렇게 상태 좋고 조건 좋은 차량으로 항상 찾아뵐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언제나 열심히 일하고 성실한 이지훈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